자, 요 문제 한번 봅시다. 요 문제는 인수분해 공식 중에 하나 있는 건데요. 인수분해 공식 중에 여러분한테 이제 알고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이런 게 있습니다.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 플러스 c세제곱 마이너스 3abc가 인수분해하게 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고요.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다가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가 되는데, 자, 요 식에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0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0이에요. 그럼 이쪽이 전부 다 0이 되겠죠. 그죠? 자, 결국 무슨 얘기냐면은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 플러스 c세제곱이라고 하는 게 3abc다로 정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여기 윗부분에 있는 요 녀석이 3abc가 되는 거고, 자, 아래쪽에 2abc가 있었으니까 약분 다 하고 나면 2분의 3이 답입니다. 정답이 4번이 되는 거고요. 요건 인수분해를 해놨을 때 여기까지 지금 잘 됐거든요. C-B, 그 다음에 A-B, 그 다음에 A-C 뭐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문제에서 보시게 되면 연속하는 세자연수라 그랬죠. 그러니까 A랑 B랑 C랑 각각 어떤 관계냐면은 연속하기 때문에 딱 1차이씩 나요. 근데 이제 C가 제일 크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. C를 여기서 1 더한 거니까 B 플러스 1이라고 보시고요. A는 여기서 1 뺀 거니까 B 마이너스 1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은 C 대신에는 B 플러스 1을 제가 대입할게요. 여기 있는 C 대신에 B 플러스 1을 대입하면 요게 이제 B가 사라지고 1만 되죠. 자, 다음 여기 있는 A 대신에 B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되겠죠. 여기는 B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B가 사라지고 마이너스 1만 남아요. 자, 그 다음에 A는 B 마이너스 1이라 그랬고, 그 다음에 C는 B 플러스 1이라 그랬으니까 니들 둘을 빼게 되면 B는 사라지고요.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라서 마이너스 2가 되죠. 마이너스 2가 되죠. 이렇게 곱하라고 얘기했으니까 정답은 2가 되는 거죠. 2가 정답인 겁니다.